안녕하세요. 콕라이브티비입니다. 인상 좋고 친근한 군수님 같은 모습으로 나타난 박창근님. 박군수님께선 아우터로 아보카도색 누빈 패딩 점퍼, 이너로 아보카도 속살 같은 가디건을, 그리고 아보카도 씨앗 컬러의 넥타이와 바지 착장으로 센스있게 깔맞춤하셨네요. 분명 미스터 아보카도는 아닌데 내재된 부캐의 모습이 은연중에 스멀스멀 표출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군수선거에 재출마한 박창근 군수님은 빗속 유세를 펼친 가운데 유세 현장에서 촉촉한 감성에 젖게 만드는 노래를 부르시며 현장 분위기를 달궜는데요. 그러더니 박창근 군수님 지지율이 무려 구십팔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덩실덩실 춤까지 추며 한껏 신이 난 박군수님은 콜라보 무대까지 나섰는데요. 특별히 전 군수님들이 함께한 콜라보 무대도 꾸며 장수마을 국민들의 열렬한 호응에 보답하며 감동을 전했습니다. 이렇게 흥 많고 귀여운 군수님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유, 감사합니다.
되게 인상 좋은 시골 공무원 같은 느낌도 있고.
아, 그죠.
<laughs> 약간 군, 군수님 느낌도 나고.
예, 겨울에 이거 많이 입었거든요. 어, 그거 새해에 덕담 한마디 부탁드려요.
에, 저 올 한해 진짜 많이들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있는 힘을 다 짜서 한번 살아봅시다.
열심히 살아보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laughs> 아니 연설 한번 하고 이렇게 기침을 하면 어떻게 시키나?
잠깐만.
낮부터 내린 비는 이 저녁 유리창에 슬픔만 뿌리고 있네. 젖은 우산은 별 수는 없는 것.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가자! 가자!
박창근 점수는 아 이 점 모자랍니다. 구십팔 점.
됐어요.
아, 그러나 화이팅을 외치고 있는
기회가 왔어요.
이기고 마을 잔치하자.
이면 장수마을 잔치.
이기고 마을 잔치하자.
이렇게 비만 내리는 거야. 오늘도 별이 진다네. 아름다운 나의 별 하나.
따뜻합니다. 예, 어, 숭구리당당을 왜 하십니까? 예, 예, 군수님.
전 군수님, 전 전 군수님.
아, 그래요?
어,
예.
어릴 적 함께 뛰놀던 골목길에서 마음마저 하나 내일이면 아주 멀리 간다고.
덜컹거리는 전철을 타고 찾아가는 그 길, 우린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
아, 그래요?
어.
예.